환출, 매입 에누리, 매입 할인이란 용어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우리 판매자가 있고 구매자가 있어요. 판매자가 백 개의 상품을 팔았어요. 이때 우리는 총 매출액이라고 표현합니다. 구매자 입장에서 아, 백 개를 아, 구매했죠. 이때 총 매입액이라고 합니다. 근데 아, 우리 구매하고 나서 하자가 발생했어요. 그러면 당연히 구매자 입장에서 반품하겠죠. 이때 반품 시 아, 우리 판매자 입장에서는 매출 환입이라고 표현합니다. 따라서 다섯 개를 반품했어요. 그리고 구매자 입장에서는 매입 환출이라는 용어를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용어를 구분하실 줄 아셔야 돼요. 즉 팔았다가 다시 들어왔다, 매출 환입이죠. 매입 환출은 아, 샀다가 다시 아, 반출시켰다. 요게 매입 환출이 되는 겁니다. 근데 하자에 대해서 가격을 에누리 줬어요. 이것을 매출, 판매자 입장에서는 매출 에누리라고 표현합니다. 즉 열 개의 가격을 깎아줬다고 가정하고, 매입자 입장에서는 어떻게 한다고요? 매입 에누리란 용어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아, 상품을 외상으로 팔았을 적에 아, 일 개월 이내 우리 결제하기로 했어요. 근데 이제 구매자 입장에서 아, 갑자기 아, 돈이 생겨갖고 아, 일주일 이내 대금을 결제해줬어요. 이때 조기 결제한 거죠. 이때 할인을 해주는 것을 우리는 판매자 입장에서는 매출 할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매입자 입장에서는 매입 할인이라고 표현하죠. 아, 이런 용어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정확히 아, 머릿속에 넣어두셔야 돼요. 그리고 이 아, 상품에 대해서 판매자가 구매자에게 팔았을 적에 운반비를 누가 부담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회계처리가 틀려집니다. 판매자가 부담했어요. 이때 판매자는 우리 판관비인 운반비로 처리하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구매자가 부담했다 이럴 경우에는 그 아, 운임뿐만 아니라 각종 부대비용을 합친 것, 즉 다섯 개 분량에 대해서 발생했다 그러면 이것을 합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럴 경우 이제 판매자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총매출에서 매출환입, 매출에누리, 매출할인을 차감한 게 우리는 순매출액이 되는 거예요. 결국 요게 손익계산서상의 매출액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아, 여러분들 시험에서 자주 나옵니다. 아, 우리 총매출액에서 매출환입, 매출에누리, 매출할인을 차감하면 아, 손익계산서상 순매출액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구매자 입장에서 총매입액에서 우리 아, 매입 환출 에누리, 아, 그 다음에 매입 할인을 차감하고 그 다음에 각종 부대 비용을 더하면 요게 순매입액이 되는 거죠. 순매입액. 결국 이 순매입액이 재고자산의 취득가액이 된다는 거. 그래서 아, 여기에 매입 환출, 매입 에누리, 매입 할인뿐만 아니라 매출환입, 매출에누리, 매출할인에 대한 용어를 여러분들이 정확히 숙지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요게 어떻게 돼서 우리 손익계산서상의 매출액과 재고자산의 취득가액을 구성하는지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넣어두셔야겠죠.